시편 124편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이고요. 우리 전체 1절부터 8절까지 천천히 같이 맞춰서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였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때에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그때에 물이 우리를 휩쓸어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그때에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우리를 내주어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아멘. 네, 시편 120편부터 134편까지 계속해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124편 2절부터 5절까지는요. 오늘 시인이 어떤 위급한 상황에 있었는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2절에 보시면 사람들, 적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났었다. 3절, 그들의 노여움이 맹렬하게 일어나서 우리를 산채로 삼키려 했었다. 4절, 물이 우리를 휩쓸었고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다. 5절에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다. 이런 급박하고 이런 위험한 상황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오늘 시편 기자는 과거의 것으로 회상하고 있어요. 예전에 이랬다는 거죠. 이전에 이런 일이 있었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냐? 그 이유를 1절에서 먼저 고백하죠. 하나님께서 우리 편에 계셔서, 그 하나님이 우리 편에 서셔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이 모든 어려움 가운데 우리를 지켜주셨기 때문에 지금 시인은 그런 일들이 과거에 있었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만약 하나님이 우리 편에 서주지 않으셨다면 우리가 어찌 찬양할 것이며, 만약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손을 들어주지 않으셨다면 어찌 우리가 지금 예배자의 자리에 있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오늘이라는 고통의 시간을 살아내야 하는 이유는 오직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그 능하신 오른팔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나를 배신한다 할지라도 오직 여호와 하나님은 내 편이 되어주시고 나의 손을 붙잡아 주심으로 우리는 낙담하고 낙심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6절에 말씀합니다. 우리를 내주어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않게 하셨고, 7절 우리의 영혼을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벗어나게 하셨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개입을 요청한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때로 이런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일이 닥치기 전에, 요청하기 전에 하나님이 그냥 자동으로 알아서 척척 해주시면 좋지 않냐 하고 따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만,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되어지는 은혜의 현상보다 더 중요한 목적이 있기 때문에 구하는 자가 반드시 구해야만 응답되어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근데 또 중요한 거는 대부분 사실은 하나님 다 알아서 해주신 거예요. 지구의 산소의 농도를 맞추는 건 인간이 언제 기도해 봤습니까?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해주시잖아요. 비가 내리는 걸 뭐 언제 인간이 기도해서 되나요? 하나님 다 알아서 하시는 겁니다. 이 지구에 자전하는 건 뭐 여러분이 기도해 보셨어요? <laughs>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시는 거예요. 지구가 공전하는 거 하나님이 다, 우주의 운행을 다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는 거죠. 근데 그런 거 말고 인간 나 자신과 굉장히 밀접한 나 개인의 문제는 대부분이 하나님이 자동으로 안 해주셔요. 자동으로 안 해주십니다. 맹인을 향해서도요, 너 눈뜨기 원하냐? 물어보신 후에 뜨게 해주시죠. 물어보신 다음에 네, 제가 눈뜨기 원합니다. 그때 기적을 베풀어 주셔요. 베데스다 연못가에 38년 된 병자요. 그 38년이나 앉아 있었으면 뻔히 그거 나으려고 앉아 있는 거지 뭘 그걸 물어보시냐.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이 마음이 뒤틀어진 사람은 너 낫기 원하냐 물어보시면 나 지금 38년 된 앉아 있는데 그걸 꼭 물어봐야 알겠어? 이런 마음이 뒤틀어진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은. 예수님이 38년이 아니라 380년을 앉아 있었어도 너 낫기 원하냐? 예, 주님, 제가 낫기 원합니다. 이래야 정상이죠.
근데 그 사람한테도 물어보고 나서 그 다음에 예수님이 해주시잖아요, 치료를. 하나님이 몰라서 물어보시는 것이 아니죠. 말하지 않아도 뻔히 다 알고 계셔요. 그 병의 원인과 뿌리를 다 알고 계시고 치료 방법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눈뜨기 원하냐? 정말 낫기 원하냐? 원치도 않고 간절함도 없는데 그냥 하나님이 알아서 기계처럼 낫게 해주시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우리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우연히 나았다, 자연 치유 현상이다, 내가 받을만 하니까 나았다, 공기가 좋아서 나았다, 물이 좋아서 나았다, 그때 쓴 그 약이 신통해서 나았다, 그 의사가 대단해서, 그 의사가 대단한 사람이라 나았다, 그 의사가 약을 처방해서, 약 처방 잘했죠. 근데 그 의사 누가 만들었어요? 하나님이 만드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의사를 지금 살게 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았다, 하나님이 치료하셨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의사를 얕봐서가 아니라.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한 사람은요, 한마디 기도한 사람은, 하나님 이거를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한 사람은 응답이 왔을 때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 줄 알고요, 드디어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게 돼요. 하나님, 저 오늘 병원 가는데 그 의사가 저를 잘 진찰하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그 의사가 진짜 기가 막히게 진찰해서 치유함 받았어. 그러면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오늘 그 의사를 위해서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군요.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이렇게 감사하는 겁니다. 하나님, 제가 오늘 산에 가서 운동하는데요, 제가 운동도 잘하게 해주시고 공기도 잘 이렇게 하게 하시고 그래서 저를 건강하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한 사람은, 야, 그 무등산이 효염하더라야. 무등산 공기가 좋아서 나왔다. 그래 안 해요. 기도한 사람만이 하나님이 나에게 오늘 무등산을 주시고 올라갈 힘을 주시고 운동할 힘을 주셔서 그래서 내가 오늘 나왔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기도한 사람만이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기도하지 않은 사람은요, 우연히 나왔대요. 다 의사가 효염이 있어서 나왔다. 그 병, 그 약초가 아주 기가 막혀서 나왔다. 이렇게 얘기하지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는단 말이에요. 여러분, 8절의 고백이 바로 그런 고백입니다. 여러분, 우리 8절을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아멘, 아멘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창조주가 되시며 우리의 인도자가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앞에 지금 고난과 고통 때문에 때로는 사냥꾼의 올무에 걸려든 새와 같이 우리의 답답한 상황에서 여호와 하나님께 해방시켜 주실 것을 담대히 요청하십시오. 그리하여 하나님의 도우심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상황과 형편을 다 아시는 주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찾으라 하시고 구하라 하시고 문을 두드리라 하시는 하나님의 의도를 알아 도움이 필요할 때 오직 하나님께 구하고, 그리하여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도우심이 된다는 사실을, 나의 유일한 구원자가 된다는 사실을 날마다 인정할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